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칠일 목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과 그 형통케 하심을 몸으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 팔 장 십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인데요. 여호수아 팔 장이 이 회복이라는 하나의 키워드를 가지고 있거든요. 무너져 버렸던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그 지위를 잃어버렸던 이스라엘이 어떻게 회복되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팔 장에서 계속 반복되어 나올 텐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다면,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 처했다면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지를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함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백성을 점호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 백성에 앞서 아이로 올라가매 그와 함께 한 군사가 다 올라가서 그 성읍 앞에 가까이 이르러 아이 북쪽에 진치니 그와 아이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있더라. 그가 약 오천 명을 택하여 성읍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시키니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더라. 여호수아가 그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가니 아이 왕이 이를 보고 그 성읍 백성과 함께 일찍이 일어나 급히 나가 아라바 앞에 이르러 정한 때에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나 성읍 뒤에 복병이 있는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패한 척하여 광야 길로 도망하매 그 성읍에 있는 모든 백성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모여 여호수아를 추격하며 유인함을 받아 아이 성읍을 멀리 떠나니 아이와 베델에 이스라엘을 따라가지 아니한 자가 하나도 없으며 성문을 열어놓고 이스라엘을 추격하였더라.
네, 지금 이스라엘이 아이성을 정복해가는 이야기가 기록되고 있죠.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나안 땅을 정복할 것인가의 문제가 다루어져 있는데요. 특별히 아이성과 아간의 이야기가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네, 마지막 부분이 이제 시작된 겁니다. 이스라엘이 어떻게 아이성을 정복해 가는가, 이것을 설명하는데 삼 일에 걸쳐서 이 본문을 다루게 될 것 같습니다. 아이성 정복과 여리고성 정복은 확실히 양상이 전혀 다르죠. 하지만 여호수아서 기자는 서로 전혀 다른 양상으로 펼쳐진 이 두 전투가 본질적으로는 일맥상통한다는 사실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다만 여리고에서는 하나님께서 앞장서시고 이스라엘은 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아이성 전투에서는 여호수아가 상당한 권위를 가지고 있는 총사령관으로서의 면모로서 드러납니다. 즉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권위를 회복시켜 주시는 거죠. 어제 본문에서도 다루었습니다마는 여호수아가 원망하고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했던 내용이 있었잖아요. 그것이 이제 완전히 회복되면서 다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강력한 권위, 능력이 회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본문 들어가기 전에 지도 한번 보시고 들어가겠습니다. 이후의 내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지도를 보고 요약을 한 다음에 본문을 한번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진친 곳은 여기 길갈이라는 지역입니다. 길갈에서 여리고를 점령을 했지요. 이 여리고를 점령했습니다. 그 상황에서 한번 여기 아이는 여기 있거든요. 아이에 쳐들어갔다가 실패하고 이제 다시 작전을 짜는 거죠. 이 뒷길로, 이쪽 뒷길로 매복 병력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한 삼만 명 되는 그 사람들은 이 길을 통해서 아이성으로 가까이 쳐들어갔다가 이렇게 돌아서 북쪽에서 내려가는 형태로 움직이고, 그리고 매복 병력은 뒤로 이렇게 돌아서 아이를 공격하는 거죠. 여기서 싸움이 한번 벌어졌다가 도망하는 척 하니까 이 아이에 있는 사람들이 따라 나오는데, 그때에 이 매복했던 병력이 이 아이를 점령했다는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사실은 어떻게 매복하는 병력들이 그 뒤를 안 들키고 잘 숨을 수 있었을까? 이 길이 이렇게 두 개가 있으니까, 이쪽 길도 있고 이쪽 길도 있으니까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문을 한번 보시면요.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백성을 점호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 백성 앞에서 아이로 올라갑니다. 역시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요. 그와 함께한 군사가 올라가서 그 성읍 앞에 가까이 이르러서 아이 북쪽에 진을 치고 그와 아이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도 한번 살펴보시면요. 여기 검은색으로 지그재그 표시가 되어 있는 이 지역이 골짜기가 있었다는 이야기죠. 이 골짜기 따라서 올라갔다가, 이 녹색 골짜기 따라 올라갔다가 여기 골짜기가 있으니까 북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진을 쳤다라는 얘기인데, 사실은 이렇게 아이성 북쪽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 있기 때문에 아이성 사람들이 보기에는 상당히 수비하기가 좋습니다. 아무래도 지형적으로는 저 쳐들어오는 군대와 막으려는 군대가 사이에 있는데 가운데 골짜기가 놓여져 있으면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편할 수밖에 없죠. 아무래도 공격하는 쪽이 숫자가 많다고 하더라도 피해를 감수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본문 보시면요. 이제 매복이 되어 있습니다. 오천 명은 매복되어 있고 나머지 한 삼만 명 정도가 그 앞에서 진을 치고 있는 거죠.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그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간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호수아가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갔다는 말은 아이성과 이스라엘이 진치고 있는 지역 사이에 골짜기가 있는데 밤에 잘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성에 접근해서 야습을 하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행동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아이성의 군대를 완전히 속이기 위해서는 이쪽에서 나름대로 그 성을 최선을 다해서 공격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것을 본 아이 왕은 그 성 안에서 수비적인 태도로 머물러 있질 않습니다. 나가서 싸우려고 해요. 아이 왕이 이를 보고 그 성읍 백성과 함께 일찍이 일어나 급히 나가 아라바 앞에 이르렀다라고 되어 있어요. 아라바라는 것은 강 주변의 넓은 계곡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나와서 이스라엘이 성에 가까이 붙지 못하도록 미리 들어가서 이들을 방비를 할 생각을 하는 거죠. 예전에 첫 번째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그렇게 강하지 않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복병이 있을까라고는 생각을 못하고 일단 나와서 이스라엘 전에 한번 싸워봤는데 별로 안 세다. 그러니까 가까이 적이 오도록 놔두고 거기서 공성전을 펼치는 것보다는 차라리 나가서 적을 맞이해서 싸우는 편이 훨씬 더 유리하다고 판단을 한 거죠. 그리고 가운데 골짜기가 있는 상황이니까 아무래도 그 골짜기에서 내려왔다가 올라와서 치는 쪽보다는 위에서 내려다보면서 막는 쪽이 훨씬 유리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이성의 왕은 이스라엘의 그 공격력이 그렇게 강하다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나름대로의 그 군사적 판단을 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네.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패한 척하며 광야길로 도망을 갑니다. 그 사이길로 도망을 가니까 성읍에 있는 모든 백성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모여 여호수아를 추격하였고 유인함을 받아 아이 성읍을 멀리 떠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아이성의 왕을 기만하는 데 성공을 한 거죠. 나름대로 아이성의 백성들은 자신감이 있었고 이스라엘은 처음 패배한 것처럼 똑같은 모습으로 도망을 하니까 이제 이들이 유인되어 나왔던 거죠. 사실 고대 전쟁에서는요, 싸우는 중에 인명피해가 나는 것보다 도망하는 중에 인명피해가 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패하여서 도망하는 것은 질서 있게 후퇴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병사들이 흩어지게 되고요, 각개격파를 당하게 됩니다. 이 군사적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요, 후퇴도 굉장히 치밀하게 후퇴 작전을 펼쳐야 돼요. 그런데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그 후퇴 작전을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싸움을 하는 데 있어서 이들을 유인해내기 위해서는 패한 척하면서 흩어져야 되는데, 그러면서도 우리 군사가 많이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패한 척하면서 흩어지면서 도망하는 척 해야 되는데, 사실은 그게 전부 다 미리부터 훈련되어 있는, 미리부터 계획되어 있는 행동이어야 된단 말입니다. 이건 굉장히 어려운 방법이죠. 그런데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일을 해냅니다. 이건 뭘 보여줍니까? 이스라엘이 단순히 광야에서 몰려다니던 군중이 아니었다는 걸 보여줍니다. 여호수아가 탁월한 능력과 권위를 가진 지도자로서 이들을 지휘하고 있었고, 그들과 함께한 이스라엘이 상당히 전술적으로 마치 정예병력처럼 딱딱딱딱 움직일 수 있는 강력한 군대였다는 사실을 알게 해줍니다. 원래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사람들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출애굽 이후에 광야 떠돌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뭐 그렇게 대단히 조직화된 군대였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죠. 사실 이 사람들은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하나님과의 언약에 충실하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사십 년 동안 그 광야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민수기에서 보시면 이스라엘이 각 지파별로 군대로 조직이 된 건 사실이지만, 가데스 바네아에서 우리는 다 메뚜기야 하는 바람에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떠돌기만 했잖아요. 이 사람들이 과연 어떻게 조직화되고 강력한 전투를 할 수 있겠는가? 이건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가운데 거하고 하나님께서 이 아간을 처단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리고 여호수아를 지혜롭게 하심으로 인해서 이제 이스라엘은 그 규모만 육십만 대군 큰 것이 아니라, 규모만 큰 것이 아니라 이렇게 전술적인 치밀함까지 갖추는 강력한 군대가 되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말씀에 순종할 뿐 아니라 나름대로 그 재량권까지 갖춘 지휘관으로서 굉장히 치밀하게 작전을 진행해 나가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에 따라서 딱딱딱딱딱딱 움직여 줄 수 있는 거예요. 실제로 이것은 굉장히 어려운 군사작전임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을 기만하기 위해서는 겁을 먹고 흩어져 도망하는 것처럼 보여야 되는데, 이 흩어져 도망한 사람들이 절대로 그냥 흩어져 도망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적을 꾀어내기 위해서 흩어지는 척해야 되는 거잖아요. 만약에 명령이 떨어지면 즉시 돌아서서 공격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그 진영도 맞춰가면서 도망가거든요. 이런 어려운 작전을 이스라엘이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여러 가지로 연습을 해서, 물론 그것도 했겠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 하나님과의 언약이 그들 가운데 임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께 대한 그 헌신과 사랑이 넘쳐남으로 말미암아 이들이 뭐 쳐들어가기 전에 여러 번 연습도 하고 했겠지만 그것이 딱딱딱딱 맞아서 손발이 맞아서 이렇게 작전을 펼칠 수 있는 정도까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교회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말 강력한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교회 가운데 어떤 죄악이 있으면, 아간의 죄악처럼 그런 죄악이 있으면 결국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쉬쉬하고 감추면요, 그 권위나 능력이 나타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오히려 그 죄를 드러내고 그 죄에 대한 철저한 대가를 지불하고 그 죄의 영향력을 끊어버리면 교회가 세상을 뛰어넘는 지혜와 권위와 능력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선조들을 보면 일제시대 때 교회의 능력 얼마나 강력합니까? 교회가 수준도 높고요, 지적 수준도 높고요, 조직력도 뛰어나고요, 그리고 사람들 모이고 하는 그런 것들이라든지 사람들을 설득하는 말도 잘하고 지혜도 있고 능력도 있고 모이기도 잘 모이고, 그런 것들이 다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뭐겠어요? 기본적으로 그 사람들이 똑똑한 사람들이어서 예, 그런 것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려고 하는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이 민족 가운데 정말 인정받는 사람들의 모임이었던 것 기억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면 그 영광, 그 권위, 그 능력 잃어버리게 됩니다. 참 우리 한국 교회가 이런 교회가 아니었는데, 세상 사람들로부터 지탄받는 교회가 아니었는데, 오히려 존경을 받고 교회 다니는 사람 하면 능력 있는 사람, 지혜로운 사람, 깨끗한 사람, 정직한 사람으로 인정받았던 그 시절이 있었는데 왜 우리가 이렇게 되었을까? 예, 우리 가운데 아간의 범죄와 같은 그런 죄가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런 죄를 우리가 확실하게 끊어내고 온전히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회복되면 그 영광이 회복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오늘 이 여호수아와 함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손발이 딱딱 맞으면서 작전을 펼칠 수 있는 군대로서 변화되는 그러한 강력한 모습이 우리 교회 가운데 다시 한번 나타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요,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로 믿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때 진정 의미 있고 충실한 삶을 살 수 있음을 인정하고, 그리고 이 교회가 새롭게 그 권능과 능력을 회복할 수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때에 내가 더욱더 의미 있고 충실한 삶을 살 수 있으며 능력을 나타내고 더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더욱 성실히 믿음 생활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이 세상의 다른 어떤 모임이나 조직보다도 더 능력 있고 더 권위 있고 더 강력하다는 사실을 이 세상에 드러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회복되어야만 되겠사오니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악을 제거하여 주시고 온전히 회개하는 회개의 영을 불어넣어 주셔서 이제 다시 한번 과거와 같은 그 영광과 권위로 세상 가운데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면 너무나도 거짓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교회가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만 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그 성령으로 물붓듯이 부어주셔서 이 세상 가운데 이것이 진리다, 이것이 참된 것이다, 이것이 가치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땅이 주님 앞에서 정말 올바른 모습으로 거듭나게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어디 가서나 승리하고 어디 가서나 형통하고 어디 가서나 풍요로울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고백하오니 주여, 우리 온전한 모습으로 주님의 백성답게 오늘 하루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